그리고 그 공을 눌러치기 위해서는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지금같이 이제 이렇게 눌러쳐야 된다, 눌러쳐야 된다. 들어올 때 손목을 끌고 들어와야지 결국에는 백스윙의 크기의 그 넓이보다는 다운스윙 할 때 아크가 훨씬 더 좀 가파르게 좁아지면서 내려와야지만이 공을 눌러칠 수가 있죠. 근데 자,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처음부터 좀 약간 이렇게 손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것보다 애시당초 처음부터 내가 몸에 좀 가깝게 붙여서 끌고 들어오게 되면 훨씬 더 정확하게 맞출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
음.
근데 결코 내 손이 몸에 너무 가깝게 붙게 되면 끌고 들어오다가 몸이 손에서 이렇게 걸리게 되면 헤드가 풀려서 캐스팅 될 수밖에 없어요.
아.
근데 결코 내가 이렇게 작게 들어서 백스윙을 한다고 해서 이게 내가 더 다운스윙 할 때 더 잘 끌고 내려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에서의 오른팔, 아까 제가 그 어, 후반부에 설명을 드리겠다라고 했던 오른팔에 대한 부분이에요.
아.
그래서 오른팔도 오른팔이지만 내가 백스윙을 올렸을 때 팔과 손과 몸의 간격을 잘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
간격.
그래서 지금 어, 위에서 보여주시다시피 손과 내 양 어깨의 이런 정삼각형의 느낌.
어.
예, 근데 어떻게 보면 뭐 완전 정삼각형은 아니죠. 근데 내가 팔로만 가깝게 붙게 되면 어떻게 되죠? 찌그러진 삼각형이 지금 위에서 보여지실 텐데 뭔가
네.
네.
이렇게 찌그러진 삼각형의 느낌보다는 예, 지금과 같은
음.
음.
삼각형의 느낌이 좀 제대로 사라져 있는, 살아있는, 예, 살아있는 이러한 삼각형을 백스윙에서 해주시면 훨씬 더 내가 전환될 때 끌고 들어오는데 다운스윙에서의 모양을 훨씬 더 잘 하실 수 네,
샤. 아, 샤.
샤.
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처음부터 내가 그러면 굳이 내가 이렇게 뭐 lagging을 해서 좁게 가지고 내려올 거면 내가 처음부터 그게 크게 갈 필요가 없는데 왜 이걸 할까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꼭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간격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물론 왼쪽 팔의 펴짐이라든지 내 몸에서 띄워주는 왼팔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오른쪽 팔이 그만큼 내 몸에 예, 가깝게 붙기보다는 내가 이 팔꿈치와 몸의 이 간격이 약간 띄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러한 백스윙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다는 거죠. 그래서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런 연습 방법을 좀 많이 해보시면 이 오른쪽 팔의 간격이 훨씬 더 잘 떨어지실 텐데요.
음.
왼쪽 팔을 오른쪽 팔을 밑에다 받쳐준 상태에서 백스윙을 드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
아.
이때 가능한 한 오른팔이 뒤로 이렇게 빠지려고 하는 거를 왼쪽 팔이 받쳐주면서 내가 회전을 하면서 띄워주시는데요.
어.
여성분들은 또 이렇게 잡게 되면 헤드가 무거워서 잘 못 드세요.
요렇게 되시는 역-, 역할들이 많이 나오는데, 그럴 때는 채를 뒤로 딱 잡으시면 됩니다.
아. 아 네.
가벼운 쪽으로 잡으셔서 꼭 무거워야지만이 내가 느낌이 많이 오는 건 아니니까요. 왼팔을 오른팔 밑에다가 괴어준다는 느낌으로 내가 팔이 뒤, 뒤로 빠지지 않게끔 오른쪽 팔이 지금같이 회전을 띄워준 상태에서 회전을 했었을 때, 지금 정면에서 보시게 되면 내 팔꿈치와 겨드랑이 사이가 굉장히 공간이 생기는 이러한 느-, 느낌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
음. 음. 네.
근데 내가 이 공간이 이렇게 좁아지게 되면 결코 내가 칠 때, 예, 가파르게 끌고 들어오지만 미리 풀리기 때문에 캐스팅이 빨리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.
음.
그래서, 어, 백스윙에서의 이 간격이라든지, 예, 제가 아까 전에, 어, 말씀드렸던 스윙에 대한 크기, 예, 이러한 부분들이 좀 잘 지켜져야지만이 첫 번째 말씀드렸던 손목의 오른쪽
음.